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컴퓨터 발열 걱정, 이제 안녕. 컴튜 FH-8 팬허브로 쾌적함을 느껴보세요. 3핀 팬 8개까지 연결 가능하며 속도 조절로 최적의 냉각 성능을 제공합니다. SATA 전원 방식으로 안정성까지 지금 바로 4,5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저소음 쿨링팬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60mm 사이즈에 30% 할인된 2,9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작동으로 소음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3위입니다. 규도풍력 4W 냉장고 쇼케이스 팬 모터는 업소용 냉장, 냉동 환경을 쾌적하게 만들어드립니다. 강력한 흡입, 토출 성능으로 신선함을 유지하고 4W 토출용 모터는 효율적인 냉각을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12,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FD1238A1HST 쿨링팬 120mm 판넬 쿨러가 시원한 바람을 선물합니다. 뛰어난 냉각 성능으로 쾌적함을 더하고 9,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냉각팬 AC 전용 코드. 쾌적한 환경을 위한 필수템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